아니 러너님 대회 영상을 다시 보고 복귀를 하셔야죠. 새봄추 영상을 왜 계속 보고 있어요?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제가 열심히 하면 더 잘할 수 있거든요.
사실 사용템 싼 거부터 질 거 알았어.
방금 판은 누나보다 못했습니다.
러너형 고개 들고 당당하게 어깨 펴 명치 시계 때리게.
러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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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봄추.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일수록 행복해지는 협곡 토너먼트 이공이일 롤 도네이션컵 인플루언서 도네이션 매치의 조추첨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누군가요?
저는 러너님 데려올게요.
어, 러너님을 데려왔습니다.
오. 원딜은 피지컬이 중요한데 최고령 원거리 딜러를 선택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삼십 대 이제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러너 선수입니다. 자, 그러면 러너님과 간단하게 인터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러너님 안녕하세요. 러너님? 아니면 급한...
아 아 아.
아, 러너님 안녕하세요.
들리나요?
들리십니까?
아 예 들리나요?
아,
네,
여보세요?
들립니다.
들려요.
안녕하세요, 러너님.
아 죄송합니다. 아니 이게 제가 저
아, 괜찮습니다. 뭐 하고 계셨어요?
네.
방송 보면서 에어팟 끼고 이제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게 에어팟이 이게 먹통이 돼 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대답이 안 나왔네요.
아, 에어팟이 먹통이 됐다. 본인 혹시 뭐 사용 설명을 잘못 읽고 뭐 그런 거 아니시죠?
네네네. 아 아니, 아니 단군님도 저랑 비슷하면서 왜 그러세요?
<laughs>
아니, 아, 저도 그런 경험이
아니
네.
있어가지고. 아니, 왜냐면 이게 자, 사용을 잘 못할 수 있거든.
<laughs>
아, 그렇죠.
이게 자, 최신 기기라서.
아 맞죠, 맞죠, 맞죠.
이게 최신 기술에 좀 약할 수
네네네.
어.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예.
아, 근데 지금 큐베 감독님 팀으로 갔습니다.
어.
피니스 바카 중력과 이제 한 팀이에요.
진짜 사실 큐베님 팀 가고 싶었거든요.
아, 정말로요?
어, 진짜요?
왜요? 왜, 왜, 왜?
정말 애니메이션도 제가 좀 좋아하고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저는 제가 <laughs> 아니 잠깐만요.
네, 네, 네. 네.
아 저 아 저 진지합니다. 아 저 진지해요.
네.
아, 아케인, 아케인.
아니 저 그
애니메이션 아케인.
어, 아케인.
아케인 좋아하니까.
예예.
보통 소감과 선택된 이유 들어보면은 우승하고 싶어서 큐베팀 꼭 가고 싶습니다 이런데 만화 좋아하셔가지고 재, 재밌습니다 선택 이유가.
아니, 아니. 만화 좋아, 애니메이션 좋아해서. 네, 예.
그리고 오류가 좀 있는 게 그 현재 티어 플래티넘 이 저거 롤토체스예요.
아, 그래?
아, <laughs> 그럼 현재 티어 뭐죠?
골드 일 일 거예요 아마. 골드 일 인데 아이
아,
아,
음.
롤토체스였군요.
네.
어쩐지 예, 기대 이상이더라고요. 각오 한 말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탑으로 잠깐 갔었는데 자 이번에는 제가 원딜로 한번 증명하겠습니다. 큐베 감독님과 함께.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원딜 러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양 감독님들의 팀이 이제 준비 완료됐다고 합니다. 바로 경기로 가보겠습니다. 인플루언서 도네이션 매치 오늘 준비된 세 번째 경기입니다. 뉴클리어 감독님의 막내가 말대꾸, 그리고 큐베 감독님의 십실반 팀.
이거 봤어요. 체크됐습니다.
어, 이거 싸움 거는 거네요? 뭐죠? 싸움 거는데요?
저 러너 쪽을 노리고 있는데 순간이동까지 여프 잡겠다는 생각.
과연? 네. 어, 네.
근데 위쪽 싸움과 아래쪽 싸움으로 갈렸는데 여프 잡힐 가능성 있어요.
여프 잡았어요.
잡혔습니다. 선취점. 그리고 자, 지금 점멸
근데 그 이후까지 봐야 되거든요.
네,
빠진 챔피언들 엄청 많거든요. 이 이후에 그런데 스나랑이 앞쪽으로 파고들면서 더블 킬, 이하국 더블 킬, 그리고 그리고 피닉스박까지 삼 킬째 챙겨갑니다.
아!
여기 있다.
어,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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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감. 나 먼저 가. 나 먼저 가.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야야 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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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텔 텔 텔 텔 텔
bottom 빼 bottom 빼고 나 비에고 볼 거임. 아 이쪽 아래 봐줘야 돼. 같이 가주자. 살 수 있어?
살았어. 난 살았는데.
누구 풀어 없는 사람 있어 저기?
아 빼야 될 것 같아. 자르반. 자르반 뺄 수 있어?
뺐어? 아 죽었다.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이러면?
아 이거 좀 망했다.
망했어. 나 그냥 풀 안 쓸게.
아비.
아, 까비 까비.
그리고 원딜 어?
어?
좀 위험한데요 이거는.
눈꽃?
과연?
어 이게 끌린 이걸 끌리나요? 베인이?
네. 하지만
캐틀이 좀 빠르게 호응을 해줘야죠. 캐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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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이거든요. 이게 베인이거든요.
어,
아니, 아니.
베인이거든요. 더블 킬!
일부러 끌렸어요.
아니 이거 캐틀 돌풍도 있던 거 아닌가요? 근데 이거 캐틀 돌풍도 있고 이거 좀 캐틀 호응도 너무 느렸던 것 같은데 이거.
네.
아, 네.
어, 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Aging 이슈.
Aging. 아.
나이스.
나이스. 중녀 너 계속 푸시해줘 그냥.
오케이.
우리 절대 전령탄
있어. 이거 잡으면 돼.
Bottom 보여주나?
분명히 써야 되는데.
아니 오바다 이거. 아.
아.
아니 아. 아.
네요. 예.
네.
어 베인이 근데 플래시가 없거나. 이건 잘렸다.
이거, 이거 잡을만하지 이러면.
예.
아, 저 라이즈까지 있기 때문에 라이즈 없었으면 지는 건데.
오!
잡기만 하면 돼요.
어?
잡기만 하면 되는데.
철갑고 쿨 타임이 돌았어요. 눈꽃?
어.
눈꽃!
더블 킬! 이게 베인이다.
눈꽃!
자, 쌍둥이 포탑 이십육 분 만에 막내가 말대꾸 뉴클리어 팀이 아 승리를 네, 압도적입니다.
이십사 대 삼. 완승.
아.
압도적인 승리입니다.
하지만 이런 팀이 쿠로 팀한테 진다면?
네.
네.
지지라는 말도 무색할
네.
아.
만큼 예, 어느 정도 반전 없이 경기가 마무리가 됐고.
돌풍 씨발 개같은 새끼. 돌풍 안 가 씨. 절대 안 가!
솔직히 허수아비 세워놓고 돌풍 쓰기 백 번 안하고 캐틀 돌풍 간 건 건방지긴 했음. 키키키읒. 먼저 잘 쓸까 말까.
했어! 연습 모드에서 훈련 모드에서 돌풍을 썼어!
형 캐틀 개못해서 돌풍 연습하고 각성했는데 왜 손도 안 풀고 해서 이러냐고.
손 풀었어.
아크아시아의 이스더 진이었던 내가 협곡에선 허수아비라니 우.
사실 케이틀린이 잘했으면 스웨인이 묶어놓고 죽어라 족할 수 있었지. 크크크.
하루마다 리셋되면서 허수아비 돌풍 연습을 하네.
템트리 좀 제발 컨닝하지 좀 마세요.
그냥 쉽고 강하고 이니시 다되는 형의 오랜 친구 애쉬가 있는데 캐틀 같은 오랑캐 등용한 것부터가 죄입니다. 크크크.
진짜 나 솔직히 그때 이후로 멘탈 나갔어.
못한 거 해내면 된 개같이 부활하자.
나 때문에 뭔가 다 말린 것 같은데. 아, 저 베인이라는 자동차에 기름을 넣어준 것 같아.
딴 것들이 오늘이랑 똑같은 협곡에서 이겨버리면 되잖아.
아주 고급유로다가 어? 진짜 리터당 이천 원짜리 고급유로 내가 들이부어줬어 그냥. 야, 근데 너희들 경기 보면서 진짜 오지게 충전했나봐. 천원 펀치 때리려고.
형쫄보원딜들 선일화 시켜서 머리 박게 만들면 애들이 나중에는 스타로도 앞점프하더라 한번 기억.
어? 아니 무슨 십 분 이상 계속 천원 펀치 때리냐?
그럼 잘하시던가요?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뭐 인생 되게 잘 사나봐요. 그냥 뭐 완벽한 인생 사시나봐요. 막 몸에 왕자 있고 롤만 하면 챌린저 찍고 롤체 하면 챌린저 찍고 어?
걸고 단한테 내려치기 당해서 개같이 부활도 할 수 있고 진짜 큰 그림 대단했네.
오버워치 하면 뭐 금화 찍고.
행복하다 천원 펀치.
아 돌풍 삼 번 러너야! 엠오브이이 돌풍 옮겨! 일 번으로 옮겨 러너야! 러너야!
큐베님 끝까지 계시다가 돌풍 보고 아예 없어지셨.
러너야! 돌풍 일 번으로 옮겨줘! 러너야! 너 저거 잡다가 죽어!
나이스. 나이스. 중요하다. 게임 푸시해줘.
러너야! 아니!
일 번 에이스 완전.
그걸 미니언 때리면 어떡해!
오버워치 전령판 뭔.
러너야! 야 그걸 왜 이래!
너 보여주나?
러너야! 보여주긴 뭘 보여줘 씨발.
분위기 꺼야 돼.
그래서 이분 트라이까지 지면 방 분위기 업점되겠네.
아! 아니 오바다 이거. 아
와.
아니야. 돌풍이 삼 번이야. 돌풍이 삼 번이라고 씨발.
장면 하나하나가 웃기네. 일 호 베인한테 붙어버리기 키키으.
빨리 갈라 했지 나는 수행 살리려고.
아니 러너님 대회 영상을 다시 보고 복귀를 하셔야죠. 새봄추 영상을 왜 계속 보고 있어요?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제가 열심히 하면 더 잘할 수 있거든요.
사실 사용템 싼 거부터 질 거 알았어.
방금 판은 누나보다 못했습니다.
상근이 총을 어떻게 잘 쏘겠어. 열심히 했어요.
새봄추 실사 수문장이라서 그렇지 액티브템 쓰긴 써. 이놈아.
평소는 아닌데 내가 이번 판은 못했다 인정했잖아!
러너형 고개 들고 당당하게 어깨 펴 명치 시계 때리기.
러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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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봄추. 집 갈 때는 돌풍 쓰면서 가형.
어, 얘 왜 이러지?